와, 자, 여기양. 음, 이쁘다. 분위기 진짜 좋다.
우와! 하얘 하얘.
뭐야?
예쁘지?
갤러리야 뭐야 어디야?
아, 여기가 바로 우리 아름다움도 챙기고 당도 챙길 수 있는.
아하 아하.
저기 저, 저 네일샵 아니에요?
짜잔.
오.
어, 맞아.
네일샵 같아.
여기가 네일도 받으면서 마시고 빙수 같은 것도 먹고 할 수 있는.
음, 그럼 나 지금 나 없어 지금 이제.
아, 그러면 우리가 어, 어, 가자.
나 받을 수 있는 거야? 어, 가보자 가보자.
일로 와봐. 이쪽이거든?
책이 있어. 오.
어, 일단 어, 여기 서영이 같은 경우에는
저는 그 언니가 추천해준 저주파팩?
에,
아, 저도 팥팩
그거.
에, 팩
엄청 좋아해요. 네.
그거 해보겠습니다.
그거 할 거고, 저 같은 경우에 어, 언니처럼 이렇게 예쁜 팁 파츠? 이거, 이거
이거
제주도 온 거 티나게 그려주세요.
어, 제주도를 한껏 담아주세요.
네.
아.
저 제주도 좋아해요.
그러니까 감귤 막 이렇게
어, 귀엽겠다.
네네네. 해주세요.
돌아오는 돼요?
콜라보.
<laughs>
어, 어, 돼, 되잖아.
되게 이거 손톱이거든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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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
자, 음료수가 드디어 왔습니다.
네.
엄청 엄청 예쁘지 않아요?
어, 어, 세 개 다 다르니까 그럼 가위바위보 하자.
아, 좋아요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! 야! 잠깐만. 인간적으로 그러지 말자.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!
야, 뭐야 이거?
아.
서영아, 뭐가 날까? 어, 나는 어.
아, 언니 아무거나 하세요.
야, 아니야! 아니야!
아니야.
아니야! 나 너무 행복해. 니네 빨대 안 준다.
<laughs> 아, 같이 나눠 마시자.
괜찮아요.
언니, 언니 거 마셔, 얼른.
아니야, 나 너네 거 마시고.
<laughs> 언니, 언니 거 얼른 마셔.
이거 조금, 이게 조금 진해 보여서 다, 이거 먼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. 아니야.
왜 언니 아이스크림 좋아하잖아요.
마, 맛이 변할 것 같아. 너, 너 거 먼저 먹어야겠어.
오케이, 오케이.
음!
빨리 먹어봐.
어, 이거 진짜 괜찮다. 어, 맛있어.
어때요?
맛있어?
어, 맛있어.
와우. 어, 여름이야.
나도.
여름이야.
오.
뭐지?
맛있지?
음!
예, 선생님 이것도 먹으라고 저한테 너무.
이거는 각질 제거 먼저 하시고 팩을 하면은 더 효과가 좋거든요.
응.
그리고 제주 화산송이 습 이제 각질 제거제거든요.
오. 오. 이게 화산송이 그
네.
스크럽 어때 어때?
화산송이 어.
이제 그 해도 까끌까끌한 거가
네, 각질 제거 되면서 이렇게 <laughs>
설마 이게 제 각질인가요? 언니!
어, 서영이.
이거 제 각질이래요.
첫 <laughs>
네? 나 완전 호강하는데?
와, 진짜 좋다.
아, 대박이다.
아, 저도요.
어, 팩 저도 하고 싶어졌어요.
<laughs> 어, 오늘 너가 뭐가 된다, 야.
<laughs> 그렇네.
이야. 어, 이 노란 물은 뭐죠?
이거는 이제 비타민 워터로 조금 더 미백을 도와주고 어, 예뻐지라고.
아, 하얘지게.
헉, 와, 대박이다.
예뻐지나 봅시다, 봅시다.
따뜻해요.
어, 야, 부러워, 어떡해?
따뜻해.
약간 차갑게
어.
<laughs> 야, 나 진짜, 진짜 너무 부러워, 어떡하지?
도와주고. 그리고 달팽이 크림 얼굴에 많이
어, 근데 진짜 신기하다.
맞아요, 맞아요.
바르시잖아요.
아, 나 저, 저런 것도 처음 봐.
우와.
이렇게 하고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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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어, 나 팝핀! 나 팝핀! <laughs> 언니 이거 제가 직접.
야, 너가 하는 거 아니야?
진짜로? 너무 하는 거 아니야?
나 너무 웃겨 지금.
너, 서영아, 팝핀 잘하는데? 이거 끼고 춤추면 되겠다.
언니 이거 어떡해? 언니 이거 뭐야?
더 세게 해볼까요?
할 수 있어.
아니요. 그러다 저 손 접으면 어떡해요?
팝핀 서영. 어머. 팝핀 서영, 팝핀 서영.
당황스러워.
아, 진짜. 이게, 이게 지금 제일 센 거예요?
아니요, 아직 남아있어요.
안 돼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어, 그럼 제일 센 걸로.
해보세요, 해보세요.
팝핀하고 싶더라. <laughs>
팩할 때는 되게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바빠가지고 한 거거든요.
오늘 좀 손가락 좀 부끄러웠는데, 손톱이.
후다닥 되는 거.
아무것도 없어서.
예뻐요. 잘 어울려요, 진짜.
나 시원해 보이죠?
그래서 전처리를 잘 안 해놓으면은 빨리 빨리 떨어지고 이래서.
음.
음.
어, 끝났다.
재밌게
끝났다?
끝났어? 십오 분 다 됐어?
에. 저 그냥 빠져서 흡, 흡수시키는 거예요.
네.
촉촉하다, 촉촉하다.
아, 살 것 같아.
느낌 좋아?
좋아, 느낌 어때?
<laughs> 보드라워요.
보드라워?
진짜 보드, 보드라워져. 이, 이것 때문인가?
근데 이렇게 네일 하면 힐링돼. 기분 좋아지고, 우울할 때.
스타일 변화.
맞아.
그치, 머리는 막 자주 못 바꾸니까.
음, 역시 그냥.
이렇게 한 번씩 보여줄까?
보여줄까?
짜잔!
보돌보돌. 지금 빛나지 않아요, 제 손?
딱 여기 받은 쪽까지만 굉장히 하얗고 경계선이 져 있어.
아니, 제가 좀 <laughs> 근데 진짜 그래.
아, 집에 가서 팔뚝 각질 제거하는 걸로.
진짜, 어, 진짜 좋은 것 같아.
맞아. 각질 제거를 해야겠어요. 근데 진짜 세손됐어요.
효과가 엄청난 것 같아.
만지고 싶으시죠?
언니는?
난 여기 따봉 이렇게.
아, 귀여워. 젤리 같아.
젤리를 담았어.
과일. 과일을 담았어.
과일 젤리.
진짜 완전 제주도를 담았네.
뽀롱뽀롱 뽀롱뽀롱 따봉.
귀여워.
귀여워.
나는,
너는 너는?
진짜 귀여워.
난 오늘 처음으로 팁을 도전해봤는데 예쁘지?
예뻐요.
약간 조개 느낌 펄 플러스 스톤을 박았어.
스톤.
스톤이 포인트네.
Hi hi.
스톤. 아니야, 여기도 포인트 하나 했어. 초록색으로.
초록색. 이렇게 하나하나씩.
스톤. 아, 아 여기도 있구나.
이렇게. 응, 이렇게 하나 했어.
어울려, 어울려.
예쁘네요.